이 레시피가 진짜 본죽 장조림 레시피인데 안 믿어지시나 봐요. 그대로 따라만 해보세요. 놀라실 거예요. 저는 사태 양지 일 점 이 킬로그램과 물 삼 리터를 넣고 두 시간을 끓여주었습니다. 물이 많이 쫄아들어서 일 리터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요. 이때 고기를 꺼내서 이제 손으로 쪽쪽 찢을 수 있을 정도로 어, 좀 굉장히 부드럽게 익었을 거예요. 너무 뜨거울 때는 찬물을 넣어서 뜨겁지 않게 좀 고기를 식혀준 후에 찢어주세요. 사실은 본죽은 이거보다 더 얇게, 더 가늘게 찢잖아요. 더 가늘게 찢으셔도 되고요. 저처럼 이렇게 대충 찢으셔도 괜찮습니다. 물 일 리터를 추가를 한 거지요. 거기에 먼저 삶았던 그 고기 육수에다가 다시 넣어서, 어, 매운 청양고추와 대파 한 대를 넣고 해성간장 이백 밀리리터를 넣고, 만일에 진간장을 쓰실 때는 백팔십 밀리리터를 넣어서 지금부터 한 시간 동안 다시 한번, 어, 끓여줄게요.
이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.
본죽 장조림을 드셨을 때 육향이 진짜 진하다는 거를 느끼셨을 거예요. 육향이 진하려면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면 안 돼요. 이렇게 물과 간장만으로 이 장조림을 만드는 겁니다. 국물을 쭉 따라내고요. 건더기는 건져주시고요. 우리가 여태까지 기름 제거를 안 했잖아요. 기름 제거를 하기 위해서 남은 국물을 냉장고에 식혀서 위에 하얀 기름막이 생기면 그건 걷어줄게요. 이렇게 기름을 싹 걷은 후에 국물만 다시 고기에 담아가지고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. 드실 때마다 전자레인지에다가 데워서 고기를 드시면은 기름기 하나도 없는 정말 맛있는 본죽에서 먹었던 그 본죽 장조림 맛을 즐기실 수 있으세요. 비결이라는 건 알고 나면 별거 아닌데요. 고기에 핏물을 빼지 말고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세 시간 정도 조리를 하시고요. 간장만 넣어서 조리를 하시면은 본죽에서 드셨던 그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